뺑수 이 개자식.
새로운 작전을 위해 다시 한번 악질 매니저를 날려버리고
새 매니저는 뽑았어?
그 쓸만한 애들이 없네.
자리 빈 지가 언젠데 그거나 좀 서둘러.
사장님, 내가 애들을 태우고 가는데 우리 차를 막았어. 사장님이 가서 한 대 치라고 오라고 시켜 보잖아요. 나는 무조건 때립니다. 그것이 바로 사장이니까.
카페에서 면접을 진행 중인 짱구는 못 말려 원장님 면접 얘기를 슬며시 듣고 있는 장나라.
저희랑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.
사장님, 지금 이 자리에서 한 대 치고 오라고 시켜보세요. 저는 무조건 칩니다. 나의 사장님이니까.
어린이집 버스 운전하다 갑자기 왜 사람을 칩니까? 사람 함부로 치면 큰일 납니다. 미안합니다.
사장님! 아!
저기요. 이력서 나도 좀 볼 수 있을까요? 마침 나도 일할 사람 구하는 중이라.
갑자기 면접 제안을 하는데요.
사장님 씨네. 만약에 사장님이 지금 저 고용하잖아요? 아무나 가리키고 한 대 치고 오라고 시키잖아. 저는 합니다.
그럼 한번 때리고 와봐요.
진짜 때리고 오라는 얘기에 최주임과 박주임을 보게 됩니다.
화장실 갔다 올게 나.
그렇게 당첨된 박주임.
왜 이렇게 생겼어?
미쳤나 보죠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, 진짜 때리고 오면 어떡하지?
사장님 치시니까.
무지성 충성을 다하겠다는 테토남 김도기.
오늘부터 일할까요?